When the lights down low, feel the rhythm in your soul. When the music starts to flow, let your body lose control. Move your hips side to side, feel the beat, let it rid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컴활1급 필기 핵심 44번에 TCP/IP 프로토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프로토콜이라는 말이 나왔죠, 여러분들. 프로토콜. 자, 프로토콜이라는 것은 뭐를 의미한다, 여러분들? 프로토콜은요, 통신할 때 사용하는 규칙과 약속의 집합을 뭐라고 그런다? 프로토콜이라고 얘기합니다. 프로토콜. 우리가 어떠한 약속과 규칙을 모아놓은 거, 그걸 프로토콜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통신할 때 쓰이는 규칙과 약속, 그걸 뭐라고 그런다? 프로토콜. 자, 그래서 프로토콜이 뭔지 이렇게 봐두시고요. 그 밑에 이제 TCP/IP라는 프로토콜이 나와 있습니다. TCP/IP도 프로토콜이라고 얘기하거든요. 프로토콜의 일종이요. 근데 그걸 갖다 무슨 프로토콜이라고 그러다? 인터넷 표준 프로토콜. 자, 외워두세요, 여러분들. TCP/IP가 뭐라고요? 인터넷 표준 프로토콜. 그러니까 인터넷을 사용하려면 뭐가 있어야 한다, 여러분들? TCP/IP라는 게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컴퓨터에는 다 TCP/IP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라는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워두세요. TCP/IP가 뭐라고요? 인터넷 표준 프로토콜 중요하다는 거, 이거 외워두시고, TCP/IP는요 두 개의 프로토콜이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TCP하고 /IP. 그러니까 두 개의 프로토콜. 프로토콜의 종류로 TCP. TCP는 뭐라고 그런다? TCP는요 두 종단 간 연결 설정 후에 데이터를 패킷 단위로 교환하게 된다. 그러니까 두 개의 종단 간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간단하게 두 개의 끝에 있는 컴퓨터 간에 연결을 한 후 데이터를 패킷 단위로, 패킷이라는 게 데이터를 갖다가 일정한 크기로 쪼갠 거예요. 데이터를 일정한 크기로 쪼갠 거, 그걸 패킷이라고 얘기합니다. 데이터를 갖다 이렇게 일정한 크기로 쪼개서 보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를 들어서 100kg짜리 역기를 든다라고 했을 때 100kg짜리 역기를 들기는 힘들죠. 쌀포대를 든다, 100kg를 갖다 나른다. 이거 한꺼번에 나르기가 힘들겠죠. 근데 10kg씩은 10번 나눠서 이렇게 나를 수 있겠죠. 데이터도 우리가 한꺼번에 많은 양을 데이터를 갖다 보내는 것보다 이렇게 일정 크기로 쪼개서 보내는 게 더 효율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그렇게 패킷이라는 말이 뭔지 이해를 갖다 하시면 되겠죠. 왜 그렇게 나누는지. 자, 그리고 TCP는요, 오류 보고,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하고, 상황 보고하고, 뭐 순서 제어라든지 순서를 갖다 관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류를 관리하고 흐름 제어 기능, 이런 것들. 자, 순서 제어, 오류 제어, 흐름 제어, 이런 것들을 한다라고 TCP가. 그리고 메시지를 갖다가 일정 크기로 분류하는, 알겠죠? 나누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누구다? TCP예요. 자, 그리고 데이터의 흐름 제어하고 데이터의 에러 유무를 검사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OSI 계층 중에서 OSI 개방형 시스템 간 상호 접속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OSI를 갖다가 뭐라고 얘기한다? 개방형 시스템 간 상호 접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개방형 시스템 간 상호 접속 OSI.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방형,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시스템 간에 접속을 하기 위한 7가지의 단계를 만들어 놨어요. 그걸 갖다가 우리가 OSI 7계층 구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7개의 단계를 만들었는데 그걸 OSI 7계층 구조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계층 중에 전송 계층에 해당된다. 이 계층을 갖다 하나하나씩 설명하기에는 좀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선은 외워두세요. OSI 7계층 중에서 전송 계층에 해당된다라고요. 그리고 TCP가 이러한 기능을 갖고 있다. 자, 그러니까 요걸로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를 갖다 이렇게 외워두세요. 세 가지. 아시겠죠? TCP가 이러한 세 가지의 기능을 갖는다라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시험에서 말씀드렸지만요. 필기는 이런 내용들이 솔직히 실기에 그렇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거 한다고 해서, 이걸 모른다고 해서 실기에서 우리가 엑셀 갖다가 실습을 하죠. 근데 엑셀 다루는데 이런 내용들이 도움이 됩니까? 솔직히 뭐 TCP를 모른다고 해서 내가 엑셀 뭐 함수를 쓰고 그러는 거랑 아무 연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시험을 보기 위한 이론적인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이렇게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공부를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TCP에서 이렇게 세 가지 봐두시면 되고요. IP의 역할. IP라는 프로토콜은 패킷 주소 해석, 경로 설정하고 전송한다. 이 IP는요, TCP가 이렇게 패킷을 쪼갰죠. 그럼 IP는요, 여기 보낼 주소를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한다? 전송을 한다. 얘가 옮기는 거예요, IP가. 자, 이해되십니까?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누구다? IP다. OSI 계층 중에 네트워크와 관련된 일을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계층에 해당된다. 얘는 전송을 하기 전에 그 전송에 해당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전송 계층. TCP 전송, IP는 네트워크 계층, 이렇게 외워두십시오. 자, 그래서 여러분들 TCP/IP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 밑에 이제 보겠습니다. 그 밑에 그 밑에 두 개의 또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자, ARP라고 있죠. ARP라는 거 IP 주소를 갖다 ARP라는 프로토콜입니다. IP 주소를 하드웨어 주소로 MAC 주소, 하드웨어 주소라는 걸 MAC이라고 그래요. MAC 주소로 변환시킨다. 그러니까 IP 주소가 뭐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인터넷 고유 주소라고 그러죠. 인터넷에 연결된 컴퓨터의 숫자 주소. 정확하게 말해서는 인터넷에 연결된 컴퓨터의 숫자 주소를 갖다가 뭐라고 그런다? IP 주소라고 그래요. 사람으로 따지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뭐가 있죠? 주민번호가 있죠. 이 주민번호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 주민번호가 뭐예요? 고유의 숫자 번호죠, 한마디로. 자, 그래서 그 IP 주소를 하드웨어 주소로 변환한다. 여러분들, 우리 기계는 예를 들어서 뭐 삼성 또는 LG 디오스 냉장고가 있다. 디오스라는 냉장고가 있어요. 그러면 그 여러분들 이 뭐 삼성 뭐 UH 텔레비전이 있다. 뭐 45K라는 뭐 텔레비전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텔레비전은 이렇게 여러 대가 있겠죠. 근데 그 텔레비전마다 뭐가 있어요? 일련 번호들이 있죠. 냉장고도 마찬가지죠. 그 냉장고마다 그 냉장고에 고유한 뭐가 있다? 시리얼 번호들이 있죠. 자, 그런 걸 바로 뭐라 그런다? 하드웨어 주소다. 이 기계가 갖는 고유한 식별 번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런 IP 주소를 갖다 하드웨어 주소, MAC 주소로 변환하는 게 ARP라는 프로토콜이다라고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SNMP라고 있죠. Small Network Management Protocol의 약자예요. SNMP. 그래서 소규모 네트워크 관리용 프로토콜이다. 그러니까 소규모 아주 작은 네트워크를 갖다 관리할 때 쓰는 프로토콜이 이제 SNMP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프로토콜 네 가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프로토콜 네 가지의 특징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TCP/IP 프로토콜의 구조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TCP/IP 프로토콜의 구조에서 응용계층과 관련이 있다. TCP/IP는. 그래서 응용계층은 Telnet, 원격 접속이라고 얘기합니다. 원격 접속. 이 사용자가 이용하는 어떠한 서비스 중 서비스의 일종인데요. 사용자 서비스를 응용계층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원격 접속, 멀리 떨어져 있는 컴퓨터를 이렇게 접속하는 거, 그걸 갖다 뭐라고 그런다? Telnet이라고 얘기합니다. 원격, 멀리 떨어져 있는 데를 접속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서울에서 내가 저기 미국에 있는 LA에 있는 컴퓨터를 접속하겠다. 이게 원격 접속이죠. Telnet. 그 다음에 FTP라고 있습니다. File Transfer Protocol. 그래서 파일 송수신 서비스. 파일을 갖다 우리가 주고받고 하죠, 인터넷에서. 그런 것들이 FTP 서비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응용계층에 이러한 사용자 서비스에 해당되는 거 원격 접속, Telnet, FTP, SMTP라고 돼 있죠. Send Mail Transfer Protocol의 약자예요. 메일 송신, 메일 같은 걸 우리가 보내죠. 그럼 메일을 송신할 수 있는 프로토콜. 팝, 이거는 메일 수신이라고 그래요. 메일 수신.
그 다음에 HTTP라고 나와 있죠. Hypertext Transfer Protocol의 약자예요. 그래서 하이퍼텍스트 문서, 인터넷 문서를 하이퍼텍스트 문서라고 그러죠. 인터넷 문서를 주고받고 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토콜이다. 그래서 인터넷 주소 앞에 보면은요, HTTP라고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주소 들어가고. 그러니까 얘가 뭐 하는 거다? 이 인터넷 문서 있죠. 우리 어떤 사이트에 접속 문서 나오잖아요. 그 문서를 주고받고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토콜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WW 웹 서비스라고 그러죠. 이걸 갖다 WW를 웹 서비스. 웹 서비스가 뭐죠, 여러분들? 이 문서들이, 인터넷 문서들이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는 걸 웹이라고 그래요. 자, 그럼 웹 서비스를 갖다가 얘기한다. 그래서 응용계층은 사용자 서비스다 해가지고 Telnet, FTP, SMTP, POP, HTTP, WW 웹 서비스. 자, 그래서 이러한 게 이제 응용계층에 들어가는 서비스들이고, Telnet이 뭐고, FTP가 뭐고, SMTP, POP이 뭔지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여기 HTTP까지 이렇게 어떤 프로토콜인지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전송계층. 우리 TCP가 전송계층, 전송과 관련된 전송을 하기 위한 어떤 준비를 하는 계층이다라고, 프로토콜이다. 그래서 TCP 연결형 신뢰성을 갖는다라고요. 자, TCP는 연결형이고 신뢰성을 갖는다. 왜 TCP가 연결형이냐? 이렇게 데이터를 갖다 보내고 받고 하기 위한 연결 준비를 하는 거고, 신뢰성. 우리가 데이터를 보냈는데 못 받으면 뭐 못 받았다고 에러 메시지 뜨죠. 어떤 사이트에 접속했는데 접속이 안 된다고 그러면 접속 못하는 에러 메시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떤 신뢰성을 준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TCP는 연결형 신뢰성. 이렇게 뭐 자세한 건 모르더라도 이렇게 외워두시고, UDP라는 프로토콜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 UDP는 전송에 대한, 잠시만요, 여러분들. 전송에 대한 신뢰성은 미제공한다. 전송 방식에서. 그러니까 이 UDP라는 프로토콜은요, TCP랑 비슷하죠, 여러분. TCP, UDP. 얘는 비신뢰성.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세요. 비신뢰성. 그러니까 데이터를 갖다 무조건 전송만 해요. 알겠죠? 데이터를 갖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송국에서 우리 방송을 보내죠. 방송국에서 이렇게 전파를 보내잖아요. 이거 UDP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뭐냐, 그냥 보내기만 하는 거예요. 받든 안 받든 상관이 없는 거죠. 그거는 TV 수신기가 있는 사람들은 받아서 보겠다는 얘기죠. 이걸 갖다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방식이 UDP다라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인터넷 계층. 자, 인터넷 계층이라는 걸 다른 말로 네트워크 계층이라고 얘기도 하거든요. 같은 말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IP, 아까 TCP/IP에서 IP가 있었죠. 오류 무시, 신뢰성은 낮다. IP는 그냥 실어 나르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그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택배 기사님 생각하면 돼요. 택배 기사님은 이렇게 실어 나르기만 하죠. 그 물건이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는 신경을 쓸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인터넷 계층, 네트워크 계층에 ICMP가 있습니다. IP와 결합하여 오류를 진단, 전송 경로 변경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프로토콜이다라고요. IP보다 조금 더 어떤 이러한 기능들이 추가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오류를 진단하고 전송 경로 변경을 알려준다. 주소 해석과 경로 설정 같은 걸 해준다. 인터넷 계층, 네트워크 계층에 이러한 프로토콜이 또 있다라는 거. 자, 링크 계층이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링크는 연결 뭐 이런 뜻이죠. 어댑터라는 말이 있는데 어댑터는 뭐다? 데이터 전송을 위한 연결, 물리적, 논리적을 담당을 한다. 그러니까 어댑터라는 게 랜 카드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랜 카드. 우리 컴퓨터에 보시면 인터넷 연결하는 이렇게 인터넷선을 꽂죠. 여기 구멍에다가 요걸 랜 카드라고 그래요. 랜 카드. 인터넷을 연결하는 카드. 알겠죠? 또는 인터넷을 연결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다가 또는 어댑터라고 얘기도 합니다. 큰 개념이에요. 그래서 물리적, 이런 하드웨어 장치, 논리적, 소프트웨어를 갖다 얘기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그런 게 어댑터, 인터넷을 연결해주는 이런 물리적, 논리적 장치를 의미한다. 링크 계층에 이렇게 어댑터가 있구나라고요. 아, 선생님 이거 어려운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뭐 이런 것들 다 몰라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송 계층에 응용 계층에 뭐가 있다라는 거, 얘는 신뢰성, 얘는 비신뢰성, 이 정도 구분해서 좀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외우라고 그러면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핵심 45번은요, 통신 관련 용어들이 나왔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앞에 핵심 44보다는 더 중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알겠죠? 요즘은 이 통신 관련 용어들이 시험에는 더 잘 나와요. 그래서 통신 관련 용어들을 갖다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거기서 통신 관련 용어 중에서 블루투스라는 거, 여러분들 블루투스 많이 쓰시죠? 블루투스, 근거리에 있는, 근거리가 뭐죠? 가까운 거리를 우리가 근거리라고 그러죠. 가까운 거리, 그죠? 가까운 거리에 있는 전자통신기기 등을 무선으로 연결하여 데이터를 전송하는 기술 규격을 얘기한다. 여러분들 우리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뭐를 하죠?
스마트폰에서 이제 블루투스를 키죠. 블루투스 켜가지고 뭐예요, 여러분들? 이어폰 같은 거, 그죠? 헤드셋 같은 거 연결하고 그러죠. 이어폰, 이렇게 무선 이어폰 연결해서 쓰잖아요. 또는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차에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차에서 전화 받고 그러죠. 이게 근거리 뭐다? 무선 데이터 전송 기술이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보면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요. 아시겠죠? 블루투스. 테더링. 자, tethering이란 말이 나오죠. tethering은 휴대폰, 네트워크 기능을 갖다가 주변의 다른 인터넷, 다른 기기에, 다른 장치에, 다른 기기에 인터넷 접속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 그러니까 휴대폰을 이용해서, 휴대폰이 인터넷 되잖아요. 휴대폰, 우리 스마트폰에서 인터넷이 되죠. 그 인터넷을 갖다가 다른 인터넷이 안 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노트북이 있어요. 친구 노트북이 있는데 이 노트북에 인터넷이 안 돼요. 그래서 나는 스마트폰의 인터넷을 갖다가 노트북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 접속할 수 있게 해준다. 그게 뭐라고요? 테더링. 자, 이해되시죠? tethering이 뭔지. 테더링 개념, 블루투스. 자, 용어들 봐두시고, 그 다음에 사물 인터넷, IoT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IoT, 사물 인터넷이라고. 자, 이거 사물 인터넷은 뭐다? 모든 사물에 내장된 센서 등을 이용하여 통신 기능을 이용하여 인터넷에 연결하는 기술. 그러니까 모든 사물을 갖다가 인터넷으로 연결하여 제어하는 기술이다. 뭐 정보를 취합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바로 뭐다? 사물 인터넷. 그러니까 밖에서 스마트폰 갖다가 집안에 있는 전등을 켜고 냉장고는 아니겠죠. 뭐 전등을 켜고 끼고 막 끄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잖아요. 요즘 보일러도 끄고 켜고 이런 것들이 이제 사물 인터넷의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집 밖에서 핸드폰을 통해서 보일러를 켰다 끈다. 그러니까 모든 사물을 인터넷으로 통신으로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정보를 취합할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밑에 거, 자, 그리고 마지막 보시면요, 여러분들 USN이라고 되어 있죠. 자, Ubiquitous, U자가 Ubiquitous Sensor S Network, Ubiquitous Sensor Network라고 해서 기기에 부착된 이런 어떤 기기들에다가 각종 센서들, 온도나 가속도, 위치, 압력, 지문 등의 센서를 이용하여 감지한 정보를 무선으로 수집할 수 있도록 구성한 네트워크다. 우리 센서에다가 예를 들어 스마트폰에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온도나 가속도, 위치, 지문 등 이렇게 넣을 수 있죠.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러한 정보를 갖다가 무선으로 수집해서 구성하는 네트워크를 갖다가 뭐한다 여러분들? 수집할 수 있도록 구성된 네트워크를 USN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내용들, 네 가지였죠 여러분들. 요 통신 관련된 용어들 이렇게 봐두십시오. 자, 통신 관련 용어들은 시험에 잘 나온다고 그랬죠. 자, 핵심 45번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핵심 46 정보 보안 나와 있죠. 자, 여러분들, 자, 보시면 어떻죠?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갖다가 안 하고 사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인터넷과 관련된 것들은 시험에 어떻다? 여러분들 잘 나와요. 무조건. 그래서 특히 이 정보에 대한 보안 부분이 많이 대두되고 있죠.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정보 보안에 대한 내용들을 갖다 좀 알아볼게요. 보안의 위협 종류들 나와 있습니다. 정보 보안의 위협 종류들 쭉 보시면요. 자, 이런 용어들도 시험에서 잘 출제가 되는 부분이고 출제가 잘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해킹이라는 말은 워낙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해킹한다. 사용 권한이 없는, 그죠? 이 오타 났네요. 여기 니은자 빠졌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사용 권한이 없는 사용자가 시스템에 접속해서, 그러니까 사용 권한이 없는데 시스템에 접속한 거예요. 이 사용자가. 그리고 거기에서 정보를 빼오거나 정보를 갖다가 빼와요. 그리고 또는 정보를 수정한다. 그러한 행위를 갖다 뭐라 그런다? 해킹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해킹이라는 말, 이렇게 해킹은 너무 기본적인 어떠한 말이고 많이 알아두기 때문에 솔직히 해킹이 시험 문제 나오지는 잘 않습니다. 여러분들 밑에 거 보이죠? 밑에 거 그런데 어때요? 이런 말 잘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자세히 모르겠죠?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옵니다. 자, backdoor라고 돼 있죠. Backdoor, 뒷문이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죠. 우리가 학교 뒷구멍 이렇게 trapdoor라고 얘기도 합니다. 이 backdoor를 trapdoor. 자, 시스템 접속의 편의를 위해서 보안을 제거한 통로. 그러니까 이렇게 학교 정문 말고 이렇게 뒤에 구멍을 하나 만들어서 몰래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그런 걸 backdoor라고. 시스템에 그래서 보안의 어떠한 편의성을 위해서 이렇게 보안을 제거한 이런 통로가 있거든요. 그러한 통로를 갖다 뭐 한다? Backdoor다, trapdoor다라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spoofing 나와 있습니다. Spoofing. Spoofing은 뭐다? 속이다라는 뜻을 가진 말이에요. Spoofing. 그래서 속이다라는 의미로 침입 또는 공격을 목적으로 하여 데이터를 갖다 위조하는 행위다. 데이터를 갖다 위조한다. 속이는 행위. 이 데이터가 10인데 10원인데 100원으로 속인다. 이렇게 이제 spoofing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속이다라는 의미로 데이터를 위조한다. 이렇게 위조. 그죠? 100만원짜리인데 이게 가짜 100만원짜리예요. 그죠? 그 다음에 그 밑에 sniffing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Sniffing은요, 네트워크에서 패킷이 뭐라고 그랬죠? 데이터예요. 한마디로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일정한 크기로 쪼갠 걸 패킷이라고 그랬죠. 네트워크에서 패킷을 엿보면서 이 데이터를 엿보면서 계정이 뭐죠, 여러분들? 아이디를 계정이라고 그랬죠. 아이디와 패스워드 정보를 알아내는 거. 그러니까 엿보다라는 의미예요. 엿보다. 이건 속이다. 자, 구분이 됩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아이디하고 계정과 패스워드를 알아내는 행위를 뭐라고 그런다? Sniffing. 이렇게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또 용어들 나와 있습니다. 자, 용어들 보시면 뭐가 있습니까? 피싱이라는 말이 나와 있죠. 피싱. 우리 여러분들 피싱이 뭐 낚시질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보이스 피싱. 그죠? 보이스 피싱. 음성으로 낚는다는 거죠. 우리 전화해가지고 막 이렇게, 그죠? 사기치잖아요. 자, 그래서 피싱, 실제 사이트와 네트워크에서 실제 사이트와 같은 거짓 사이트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유인한 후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계좌번호 등을 갖다 정보를 빼내는 행위를 뭐라고 한다? 피싱. 그러니까 거짓 사이트를 만들어서 아이디, 비밀번호, 계좌번호의 정보를 갖다가 빼내는 행위를 갖다 뭐라고 한다? 피싱. 그래서 휴대폰 전화로, 휴대폰 문자로 뭐 이렇게 어떤 사이트들 누르라고 나오면 그 누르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런 것들. 그 다음에 keylogger라고 되어 있습니다. Keylogger 이렇게 돼 있죠. 키보드상의 키 입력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개인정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비밀번호를 누르잖아요, 키보드에서. 그러면 그 키 누른 것들이 이렇게 상대방 컴퓨터에 찍히는 거예요. 그걸 갖다 keylogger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디도스라고 되어 있죠. 디도스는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 분산, 흩어져서 서비스 거부 공격한다. 특정 서버에 어떤 특정한 컴퓨터에다가 여러 대의 컴퓨터에서 동시에 이렇게 메시지, 데이터를 갖다 동시에 대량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용하여 대량의 데이터를 전송함으로써 서버가 동작하지. 그러니까 여기 한꺼번에 막 1000메가씩, 뭐 100기가씩 데이터를 갖다가 한 10,000대에서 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처리하지 못하지. 다운이 된다는 거예요. 다운. 컴퓨터가 여러분들 우리가 다운된다고 얘기하죠. 컴퓨터가 작동이 안 되고 멈춰버리는. 그죠? 왜? 내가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보다 많은 양의 데이터가 들어오면 그렇게 컴퓨터가 작동이 안 됩니다. 자, 디도스도 바로 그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분산, 흩어져서 여러 군데의 컴퓨터들이 동시에 많은 양의 데이터를 퍼붓는다는 거죠. 그러면 컴퓨터가 동작하지 못하도록 다운이 된다. 이게 디도스 공격. 자, 그래서 이렇게 내용들을 갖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내용들 이름들 이렇게 구분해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데이터 보안 침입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데이터 보안 침입 형태, 보안의 침입 형태, 데이터에 대한 보안 침입 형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보시면 자, 시험에 나왔던 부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여러분들이 이거 구분해서 좀 알아둬야겠는데요. 가로막기라고 돼 있죠. 가로막기. 데이터의 정상적인 전달을 가로막아서 데이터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전달되는 걸 가로막는다는 거죠. 전달되지 못하도록. 가로막아서 수신 측으로 데이터가 전달되는 것을 갖다 방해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데이터가 A에서 B로 데이터를 갖다가 전달해야 하는데 이걸 가로막는다는 거죠. 자, 이게 가로막기 말 그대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보의 가용성, 정보를 갖다 사용해야 하는데 사용하지 못하도록 한다. 그래서 가용성이 저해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가로막기. 뭐가 저해된다? 가용성, 정보의 가용성 저해. 가로채기. 가로채기는 뭘까요? 전송한 자료가 수신지로 가는 도중에 몰래 보거나 도청. 여러분들 우리 몰래 보는 거나 또는 도청하는 행위를 갖다 뭐라 그런다? 가로채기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보내는데 이거 몰래 보는 거예요. 가로채기, 도청하는 거. 그래서 정보의 뭐다? 기밀성. 이 기밀한 정보야 하는데 기밀성이 저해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자, 가로채기는 기밀성이 저해되고 어떤 거다? 몰래 보거나 도청. 자, 그리고 세 번째 거 변조와 수정이 있습니다. 전송된 데이터를 원래의 데이터가 아닌 다른 내용으로 수정하여 변조시켜. 자, 이게 변조가 그거죠. 변화시킨다. 그러니까 원래 데이터를 다른 내용으로 바꾸는 걸 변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다 여러분들? 데이터의 무결성을 갖다 해제한다라고 그래요. 무결성. 저해한다. 무결성이 뭐죠? 결점이 없어야 하는데 결점이 생긴다. 그래서 무결성 저해, 변조 수정. 여러분들이 요 단어 가로채기는 기밀성, 가로막기는 가용성을 저해하고 이렇게 구분해서 알아두셔야 돼요. 위조. 위조는요 뭐냐면 사용자 인증과 관계되어 다른 송신자로부터 데이터가 송신된 것처럼 뭐냐 데이터를 갖다가 이렇게 받은 것처럼 보낸 것처럼 꾸미는 것으로 정보에, 그러니까 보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데이터를 갖다 보냈다라고 거짓으로 꾸미는 거. 자, 이렇게 거짓으로 꾸민다. 그래서 정보에 이것도 무결성이 저해가 된다. 위조. 알겠죠? 다른 송신자가 이렇게 보낸 것처럼 꾸미는 거, 원래 송신자가 아니라. 자, 이걸 딱 위조. 자, 그래서 가로막기, 가로채기, 변조, 그 다음에 위조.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분해서 좀 알아두십시오. 요 내용도 보안의 침입 형태도 무결성이 저해된다. 이것도 무결성, 기밀성, 가용성이 저해된다라는 거 구분해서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방화벽이라 나와 있죠. Firewall, 방화벽. 여러분들 건물에서 불이 났다라고 했을 때, 불 났을 때 이게 불이 번지는 걸 방지하기 위한 벽이 있죠. 그걸 뭐라고 그런다? 방화벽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방화벽 시험 문제에 잘 나왔던 부분입니다. 이것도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방화벽. 자, 그래서 방화벽을 보시면요. 방화벽은 외부로부터의 뭐다? 자, 이거 방화벽은 외부로부터의 어떠한 불법 침입으로부터 내부의 정보를 보호하고, 그죠? 자산을 보호하고 외부로부터의 유해 정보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지원하는, 이거 빠졌네요. 위에 지원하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총칭한다. 그러니까 외부로부터의 어떤 불법적인 침입을 막아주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통틀어서 뭐라고 얘기한다? 방화벽이라고 얘기한다. 자, 방화벽이 뭔지 개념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 방화벽, 외부로부터의 어떤 불법적인 침입을 막아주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통틀어서 뭐라고 그런다? 방화벽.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외부에서 내부 네트워크로 들어가는 건 패킷은 내용을 엄밀히 체크하여 인증된 패킷만 통과하도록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방화벽이 있어가지고 이 방화벽을 통과해야지만 들어올 수 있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통과를 시키는 거죠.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를 얘가 검사하는 거예요. 외부에서의 침입을 막을 수는 있지만, 방화벽의 특징 이거 알아두십시오. 외부에서 침입은 막을 수 있지만 내부에서 해킹은 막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알겠죠? 내부에서의 어떤 해킹 같은 건 막지는 못합니다. 방화벽은. 자, 그래서 핵심 46가지를 갖다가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많은 내용을 해가지고 더 이상 많이 하면 여러분들 힘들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 아주 중요한 내용들, 시험에서 이 인터넷과 보안과 관련된 내용들은요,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왜 그렇다? 우리가 자주 쓰는 거니까. 그죠? 그만큼 중요한 거겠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내용 여기까지 설명드릴 거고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시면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자, 그래서 수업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When the lights down low, feel the rhythm in your soul.